이공이공 학교 일정은 어떻게 될까? 입시덕후! 사월에 개학해도 주제 추천해줘. 사상 초유의 사월 개학으로 인해 많은 학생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입시덕후가 올해 학교 일정이 어떻게 될지 알려드리려 해요. 아직 확정된 일정이 교육부 발표로 나온 건 아니지만 여러 선생님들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상황에 따른 다양한 경우의 수를 알려줄게요. 아! 당연히 개학 연기가 더 길어지면 추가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겠지? 혹시 바뀌거나 확정되는 게 생기면 설명란에 업데이트 해놓을게. 걱정 붙들어 매라. 후! 어서와. 사월 개학은 처음이지? 사월 일정! 먼저 다들 알고 있듯이 현재 발표대로라면 사월 육일이 개학일입니다. 이때까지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는 벚꽃 개학이죠. 원래 새학기 첫날이면 수업 빨리 끝나기도 하고 좀 여유 있는 편이잖아요. 올해는 그런 거 없답니다. 선생님들의 파워 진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고등학생이 치르는 삼월 모의고사는 사월 십육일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사월에 보는 삼월 모의고사라 시험지 처음 받으면 인지부조화 오겠네요. 지금이 삼월이야 사월이야. 사월의 끝을 장식하는 중간고사는 보냐 마냐 이야기가 많은데요. 일단 사월 중간고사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개학하고 삼 주 만에 중간고사 칠 순 없기 때문이죠. 다음 내용에서 어떻게 될지 알려줄게요. 후! 중간고사 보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오월 유월 일정! 사월 개학으로 인한 수업일수 확보를 위해 중간고사를 생략하고 수행평가로 대체한다는 이야기가 많죠. 이렇게 중간고사가 수행평가로 대체될 경우 지필 수행평가나 발표 중심의 수행평가로 대신 이뤄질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한편 학교마다 차이가 있을 순 있지만 고등학교는 중간고사를 시행할 확률이 비교적 높은 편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내신이 대학 입학에 직결되다 보니 타이트하게라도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일정을 짜는 학교가 꽤 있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 중간고사는 오월 초중순, 기말고사는 칠월에 보게 되는 거죠. 눈 감았다 뜨면 중간에 기말까지 보는 마법이 일어납니다. 오, 유월엔 학생들이 기대하는 학교 행사들도 많은데요. 체육대회, 수학여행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올해는 현재 상황이 완전히 나아지지 않는 이상 해당 행사들을 진행하기 어렵다고 하네요. 정말 바이러스 이 녀석 수업이랑 시험 빼고 다 가져갑니다. 후! 여름방학 이 주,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칠월, 팔월 일정! 중간고사는 학교에 따라 안 볼 수도 있지만 기말고사는 모든 중고등학생이 치르게 됩니다. 우리 학교가 중간고사를 안 봤다면 기말고사 범위가 무진장 넓겠죠? 미리미리 준비해두는 게 좋겠네요. 기말고사 날짜는 기존 유월 말 칠월 초에서 칠월 중순 칠월 말로 변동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고삼의 경우엔 이 기말고사 일정에 더욱 민감할 텐데요. 바로 수시 전형에 반영되는 학생부 마감 시점 때문입니다. 이 일정에는 변함없이 기말고사만 미뤄진다면 학생들은 생기부 관리하기, 선생님들은 성적 산출하기 엄청 빠듯하겠죠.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전반적인 대입 일정을 미뤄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수능 일정도 포함할 확률이 높아 사월에 있을 교육부 발표에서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그때까지 고삼 친구들은 흔들리지 말고 빠꿍하자고요. 한편 기말고사가 끝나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방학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여름방학이 끝납니다. 이 주간 진행되는 초스피드 방학, 주말 빼면 십 일이네요. 십 일 후! 이때가 되면 다 괜찮아지겠죠? 이 학기 일정!
이 학기 일정은 대부분 전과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차이가 있다면 여름방학 기간이 짧아진 만큼 좀 더 일찍 개학해 학교에서 무더위를 길게 체험할 수 있죠. 고삼의 경우에는 전체 대입 일정이 늦춰질 경우 수시 원서 접수나 수능이 일, 이 주씩 연기될 수도 있습니다. 겨울방학은 여러분의 학교가 부족한 수업 일수를 얼마나 채웠느냐에 따라 축소되는 일수가 다른데요. 부족한 의무 수업 일수 십오 일을 이미 여름방학 재량 휴업일을 줄여 채웠다면 겨울방학이 줄지 않을 거고, 그렇지 않다면 겨울방학도 살짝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보통의 학교들은 여름방학 십 일, 겨울방학 오 일 줄이는 걸 고려 중이라고 하네요. 매를 먼저 맞느냐 나중에 맞느냐 이런 느낌입니다. 후! 지금까지 학생들을 위한 이공이공 학교 일정을 알아봤습니다. 불안함이나 궁금증이 조금 해소가 됐나요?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제가 그때그때 도움되는 영상 만들어줄게요. 혹시 필요한 영상 있으면 바로 댓글 달고, 그럼 다들 구독하고 대학가 여러분 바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